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게임은 놀이나면. 자, 오늘의 볼 컨텐츠는 무엇이냐, 맞추기 아이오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능 테스트 <clears throat> 열 개. 음, 이거는 이거는 그건데 그 뉴욕. 아니, 이게 어떻게 도쿄야. 도쿄에 왜 이게 있어. 이거는 신고해야지. 음, 이건 보잉 칠사칠. 아, 투게더? 아니야, 이러면 틀리. 투게 아 투게더 아이스크림. 아, 투게더를 할까 아이스크림으로 할까? 아니, 초코 투게더 그래. 아, 아 진짜. 아. 어? 이거는 베텔기우스 아닐까? 아니야. 적색 초거성. 아! 적색 거성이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 이걸 어떻게 알아? 난 중학생인데 이제. 이. 아, 역시. 지하철, 지하철. 아니야, 이거 근데 케이티엑스야, 이 기차야. 어유, 열, 열 나오나? 전투기, 전투기. 아유씨. 상승률? 빨간색, 빨간색. 세 개 맞췄는데 상위 삼십구 퍼센트 말이 돼? 아, 내가 이 이거 이거 재밌더라. <clears throat> 스웨덴, 베트남, 북한, 캐나다, 호주. 뭐야 이거? 아, 나 이거 봤는데 어디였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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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더라? 뭐더라? 아, 라오스, 카타르, 인도 아니야 이거. 뭐야, 인도야? 아일랜드. 어? 아, 이거 뭐냐? 아마존, 우루과이, 싱가포르. 뭐야 이게? 사우디아라비아. 아, 어, 이거는 이거는 그건데 잉글랜드. 아, 아, 스리랑카. 아, 아까웠다.
필리핀, 필리핀, 필리핀. 브라질. 이게, 이게 잉글랜드. 일본. 뭐야 이게? 벨기에? 아닌데. 벨기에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음, 동티모르를 어떻게 알아? 디아라, 사우디아라비아. 와, 상위 사십삼 퍼센트? 열한 개 맞췄는데. 국내밈. 짜잔. 아. 아, 난 이런 걸 너무 몰라. 아, 그래. 음, 음식 이런 거 재밌겠다. 아, 그래. 이런 거 재밌겠다. 짜파게티. 아, 이건 너구리. 볶음 너구리, 씨. 짜짜로니? 아! 우와, 이걸 맞았네. 김치 라면. 음, 이건 진짜 너구리. 어? 이게 뭐야? 아, 생생우동. 이런 미친. 어, 이거는, 아, 이거는, 아, 이거, 이거 간짜뽕은 아닌데. 오징어 짬뽕, 그래. 어. 신라면 볶음면. 까르보 불닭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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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순하고 안성탕면. 안성탕면. 아, 이건 무조건 짜파게티. <laughs> 네 개 맞췄는데 상위 이십이 퍼센트래. 음식 가자. 핫도그. 음? 어, 맞긴 한데. 냉, 이건 냉면. 이건 뭔, 이건 뭐 백종원 삼계탕 이런 건 아니겠지. 복날 삼계탕 그래. 김치, 배추김치. 비빔밥. 아, 약과, 아, 너구리 오징어 짬뽕. 아이 몰라, 라면이겠지. 이런 미친. 음. 구운 계란, 삶은 계란, 계란 샐러드. 아유씨. 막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매운 떡볶이. 둥지에 있으니까 둥지에 있는 계란. 어? 이걸 맞춰. 두 개 맞췄는데 상위 칠 퍼센트야. <laughs> 미쳤다 이 게임은. 이 이거는 미쳤어 이건. 음, 좀 제대로 된 거 없나? 이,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이거. 김치찌개. 음, 어우. 짜장면. 이건 육회지. 만두. 아, 떡볶이. 타코. 햄버거. 샌드위치. 이거 내가 봤, 아, 케이크. 아, 호떡. 허. 삼십 문제 한번 가봐야겠다, 이거. 붕어빵. 닭강정. 음, 뭐야, 이게. 음, 이거는 그건데. 캐리비안 해적. 빨판이 있는 것 같아. 뭐야, 이게. 낙지인가? 아, 아유, 산낙지.
타코, 핫도그, 피자, 짜장면, 아, 김밥. 아, 문제가 다 너무 쉬워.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이거, 이거 기름기 있네, 기름기. 삼겹살. 오. 아, 이거, 이거 고민되네. 스파게티냐, 마제소바냐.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스파게티 이모티콘이 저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우. 아, 치킨덮밥? 아, 가츠동. 이거 너비아니라고 갈비 있거든요. 이칼 같은데. 아, 타코야끼. 오, 일단 이건 여기까지 뭐 하고요. 어, 그럼 다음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